2025년 6월 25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치유사례 가로 김정수 71세 가로 40년 귀신 들린 듯 계속된 견갑골 흉추 통증 해결 위해 명의 찾아 삼만리 헤매었으나 고통의 끝은 결국 맨발 걷기의 기적이었다. 요즘 저는 새벽 6시마다 약 8,000보 가로 약 5km 가로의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정초등학교 옆 황토길, 새소리 가득한 야산 속을 걷는 이 시간이 이젠 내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진료 시간이 되었기에 이 글을 쓰는 이유도 바로 그 걷기의 효과를 누군가와 꼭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사실 저는 40년 넘게 견갑골과 흉추 사이의 통증에 시달려 왔습니다. 대학교 1학년 때 친구들과 부여로 하이킹을 갔다가 내리막길에서 커다란 돌에 부딪혀 도로에 구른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 서서히 통증이 시작되었지만 엑스레이 상에 이상이 없다기에 파스만 붙이고 끝났습니다. 그 이후 통증이 마치 사인 곡선처럼 주기적으로 찾아왔습니다. 1, 2년 괜찮다가도 갑자기 전조 증상도 없이 다시 아파오곤 했습니다. 그 고통은 가히 귀신 들린 듯한 수준이었음으로 표현을 합니다. 통증 지수 7 이상이면 출산의 고통과 맞먹는다고 하니 말로 표현이 불가한 참기조차 어려운 통증이었습니다. 그래도 젊을 땐 버틸만 했었습니다. 통증이 멈출 때면 그 틈을 타 간간이 10년 넘게 신발 신고 마라톤을 했었고 인천에서 부산까지 국토 종주 라이딩도 완주했습니다. 그러나 50대 후반부터의 통증의 본색이 다시 드러났습니다. 그 무렵 속수무책 진통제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전 선전포고도 없이 통증이 나의 몸 전체에 대한 전면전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세월이 국지전이라 한다면 이번에는 융단 폭격인 셈인 것입니다. 저는 이 통증 공격을 효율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첨단 현대의학으로 무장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서울의 빅5 병원 가로 서울대 삼성 아산 세브란스 성모병원 가로의 진료를 받았습니다. 주로 EBS 명의에 출연한 의사들이었습니다. 엑스레이, MRI, CT, 초음파, ARM, bone scan 등 통증 증세를 찾기 위해 수많은 첨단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는 참 아이러니했습니다. 정상입니다. 모두 정상이라는 처방이기에 저는 차라리 이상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통증의 이유라도 명확했으면 좋겠기에 대한민국 최고의 통증치료 권위자라 불리우는 서울대 EXX 교수의 진료도 받았고 성모병원의 입원 치료도 해봤지만 모두 허사였습니다. 비급여로 받는 고가의 시술도 시도했습니다. 신경차단술, 프로폴로 치료, 고주파 열응고술, 체외충격파, 도수치료, 보톡스 치료까지 이름도 낯선 시술들이 내 몸 위에서 줄줄이 펼쳐졌지만 결과는 여전히 제로. 이쯤 되니 저는 통증 해결을 위해 날마다 시도 때도 없이 검색하며 의료 쇼핑차 유명 병원 전국 일주에 나섰습니다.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하는 가수 김혜연의 노래처럼 명의는 어디에 있나, 서울에 있을까, 대전에 있을까 하며 전국을 순회했습니다. 그 무렵 부산의 현대판 허준이라 불리는 일침 한의원도 갔었습니다. 어떤 한의원은 무려 100번 넘게 다녔고 전주의 통증의학과는 안 가본 곳이 거의 없습니다. 서울의 통증치료도 유명한 안강병원 문동헌 통증의학과에서 한번 시술에 150에서 200만 원짜리 치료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고 정말 모든 걸 다 해봤는데도 그런데도 저는 너무 아팠고 너무 아프기에 통증을 참기 힘들 무렵 그러던 중 작년 3월 우연히 일본 의사가 쓴 책 한 권을 읽게 되었습니다. 제목은 다 잊었지만 요지는 간단했습니다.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 술자리에서 가끔 건배사 걸살누죽이라고 하는 단어였습니다. 더 이상 병원도 없고 방법도 없으니 그냥 걸어보자 싶었습니다. 그리하여 2024년 3월 28일 나는 드디어 맨발로 황토길에 첫 발을 디뎠습니다. 그것은 대정초등학교 옆 야산의 황토길, 새들이 지저귀고 숲이 그늘을 만들어주는 길로서 맨발로 땅을 딛자마자 몸뚱이보다 마음이 먼저 상쾌해졌습니다. 한 바퀴 천보, 저는 매일 8바퀴를 맨발로 걷고 걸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맨발 걷기는 불면증, 만성통증, 고혈압, 당뇨, 전립선 등의 효과가 있다고. 그 이유는 두 가지, 바로 지압 효과와 접지 효과 때문이라고 설명이었습니다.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라는 것이 생기는데 이것이 정상세포를 공격하며 각종 병을 유발하는데, 그런데 지구는 음전하를 띠고 있고 활성산소는 양전하이기 때문에 맨발로 땅을 딛는 것으로만도 그 둘이 중화되어 활성산소가 사라진다고 놀라운 원리였습니다. 그렇다면 저의 그 고통스러운 통증은 어떻게 되었느냐고요? 여러분, 저는 놀랍게도 지금은 통증 제로입니다. 1년 넘게 맨발 걷기를 했을 뿐인데 40년 넘게 나를 괴롭히던 고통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혈압도 정상화되어 10년 넘게 복용하던 혈압약도 끊었습니다. 같이 걷는 분 중엔 당뇨 약을 끊었다는 분도 계시고요. 저는 이제 내 다리가 명의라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명의 찾아 삼만리 갈 것 아니라 가까운 곳 흙길이 있다는 것을 깨닫기까지 40년이 걸렸네요. 내가 자주 가는 동네 명의로 소문난 송호신 내과에서 농담처럼 이런 얘기를 했다. 전 국민이 맨발 걷기 하면 병원 수입이 줄어들 텐데요. 내일도 나는 진료비 없는 항토 병원으로 출근할 것입니다. 나의 의사 두 분과 함께 말이다. 왼쪽 다리 그리고 오른쪽 다리. 걷는 자에게 건강이 있다. 두 다리가 의사이고 숲이 병원이다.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